자, 십오 번 문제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A가 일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자, y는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니까 그림 자체를 자, 요런 식으로 일단 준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림 자체가. 그리고 y는 x랑 만난 점을 k라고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와 자, 직선이 만나는 점을 또다시 p라고 주고 라고 하고 있으니까 뭔가 굉장히 좀 복잡한 것들을 물어보고 있는데 한번 천천히 계산해 봅시다. 자, 그랬을 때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다라고 했으니까 뭐 일단은 주어진 것 먼저 좀 잘 신경을 쓰면서 그려보자. 자, 일단 x축, y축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를 한번 그려보자. 얘는 어쨌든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그림 자체는 요렇게 일단은 가겠죠. 그치? 맞죠? 어, x축 대칭이니까 요렇게 일단 가겠고 여기에 좌표가 일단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. 그리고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점을 딱 찍어주시면서 얘를 영 콤마 영에서 이어버리면 얘가 y는 x가 되고 그때 요렇게 탁 하고 만난 요 점을 우리가 지금 k라고 잡자라는 거야. 괜찮죠? 자, 그런 다음에 어, 이번에는 k제곱분의 x라고 했거든? 근데 이 k제곱분의 x라고 하는 녀석을 잠깐 고민을 좀 한번 해보시면 얘는 결국 k, k분의 일을 지난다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지. 그치? 음. <clears throat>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k, k제곱분의 일이다? 라고 볼 수 있으니까 k라는 지점에서 k분의 일이 어디 있을까를 고민하는데 k가 일보다 작잖아요. 지금 범위에서. 그럼 k분의 일은 일보다 큰 거거든. 그럼 무조건 한 이쯤 있겠지. 그러면서 여기를 지나는 어떤 직선을 또 그을 수 있겠죠. 요렇게. 그치? 얘가 이제 y는 대략적으로 그냥 k제곱분의 x다 라고 볼 수 있고 여기에 점이 찍힐 거고 여기가 당연히 p가 되겠지. 그치? 근데 기역 조건이 끝났어요 벌써. 그치? p가 k보다 작다 라고 했으니까 뭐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고. 자, 그 다음 여기까지 괜찮은 것 같아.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을 보면 어 이제 방정식 에프엑스는 k분의 일인데 어머나 k분의 일을 이미 구했죠. 왜? 여기 지점이라 했잖아. 요 지점. 요 지점이 k분의 일이라 했잖아. 그러면 내가 그래프 그린 다음에 여기에 대한 직선 그어줘서 교점 개수만 찾아주면 된다는 거지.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. k제곱분의 x가 x가 피 할 때 이렇게 잡혀있으니까 이렇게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로그 에이엑스에 자 절대값을 씌워놨어. 그러면 얘는 얘 같은 경우에는 x가 p보다 클 때라고 했고 절대값 a 로그 a라고 했어. 그러면 잘 봐봐. 자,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까올려지는데 완벽하게 포개어지겠지. 왜? 얘가 뭐 얘 값 자체가 음수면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가 나오니까 그 녀석은 당연히 얘랑 일단 똑같은 녀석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림 자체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야. 자, 요렇게 한번 봅시다. 자, 얘가 접어서 올라가서 이쪽으로 갈 건데 자, 요 지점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만날 거고 그다음 얘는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어떤 그림일 거라는 거지. 그치? 그럼 내가 지금 요렇게 빨간색으로 색칠한 요게 바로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 지금 문제에서는 에프엑스랑 k분의 일이라 했으니까 내가 k분의 일을 요렇게 꺼주면 무조건 한 개밖에 만날 수 없으니까 얘는 정답은 한 개가 틀리는 거니까 니은이 틀린 거야.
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풀었으면 사실 이제 이번 수능을 봤을 때 좀 정신은 차려야 되지만 우리가 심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자. 지금 니은 틀렸고 기역이 맞아. 그러면 기역 아니면 기역 디귿이 정답이라는 건데 정답률은 누가 더 높을까? 당연히 여기가 일단 더 높을 수밖에 없고 삼 번 지금 당연히 맞는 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니은까지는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어쨌든 약간 좀 거너, 거저 먹는 문제가 되는 거지. 물론 이렇게 풀면 안 되겠죠. 디귿이 왜 틀, 디귿이 왜 맞는지를 어, 체크를 하셔야 되고 어, 이게 딱 수능 때 쳤던 문제라고 생각해봐. 십사 번 문제였는데 기역이 맞고 니은이 틀렸어. 그럼 사람 생각이 어때요? 기역 디귿이겠지 하고 찍는 거예요. 왜? 최근 몇 년 동안 기역이 나온 적이 없었으니까. 근데 <laughs> 통수를 딱 때려버리고 기역을 내버렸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이렇게 풀면 반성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지만 우리 머릿속을 생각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기역보다는 기역 디귿이 될 가능성이 어, 조금 더, 더 확률적으로 더 낫지 않냐. 그리고 최근에 기역 나왔으니까 기역 디귿이 또 계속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고-, 조심스럽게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렇게 풀면 안 되죠. 시간이 된다면 디귿까지 증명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겠지. 그럼 디귿 가보자. 자, 절, 뭐 합성함수가 되어 있어요. 그럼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. f의 에프엑스가 자 k가 되는 거야. 그러면 그냥 껍데기만 봤을 때 결국 f의 어떤 값이 k가 되는 거니까 자 그림을 봤을 때 k가 어디 있을까 하고 봤더니 k는 여기 있다는 거야. 여기 왜냐면 y는 x니까. 그럼 내가 요렇게 점을 그어주면 지금 빨간색과 만나는 거니까 자 보라색으로 그어봅시다. 그러면 요 점에서 만나고 요 점에서 만나고 요 점에서 만나는 걸 볼 수 있지. 근데 그 중 하나가 일단 k니까 k는 됐고 여기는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죠. 어떻게 구한다? 첫 번째 일단 k가 될 거고 두 번째 k제곱분의 일 x라는 녀석과 k가 만나는 거니까 k의 세제곱이 되겠네. 하나는. 그쵸? 그리고 세 번째가 뭐야? 자, 여기랑 만나는 건데 얘가 로그 에이엑스잖아. 따라서 로그 에이엑스가 k가 되는 거니까 어, a의 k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. 그럼 얘를 만족하는 즉 에프엑스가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 얘가 돼야 되는 거니까 합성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가 k가 되는 경우는 여기 이미 구해놨잖아요. 이 번, 삼 번, 일 번이잖아. 따라서 나올 수 있는 게 k의 케이 삼 승, 그 다음 에이케이 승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고, 에프엑스가 만약에 케이 삼 승 요 방정식을 푼다고 치면 자, 이번엔 내가 주황색으로 해볼게. 그럼 케이 삼 승이 어디 있을까를 고민하면 당연히 k보다 더 낮은 위치에 있지. 왜? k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그걸 세제곱한 건 더 낮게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또 만나는 게 세 점 있을 거고, 자, 하나 차근차근 하나씩 구해봅시다. 그럼 일단 가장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케이 삼 승, 케이 삼 승 아니죠. 케이제곱이지. 케이제곱분의 x가 케이 삼 승 되는 거니까 첫 번째가 이제 k의 오 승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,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마이너스 로그 a의 x에서 k의 삼승을 뽑아내는 거니까 x가 될 수 있는 게 a의 마이너스 k 삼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지. 괜찮죠? 그 다음에 로그 에이엑스에서도 k 삼승을 볼 수 있고 얘는 x가 a의 k의 삼승이니까 얘랑 얘를 곱한다고 생각해봐. 왜? 모든 실근의 곱이라 했으니까 곱한다고 보면 어차피 a의 영승이니까 얘는 계산 안 해도 그냥 둘 다 곱해서 일 되니까 그냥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지. 여기까지 괜찮죠? 그 다음에 이제 a의 k승을 한번 봐보자는 거지. a의 k승. 근데 a의 k승을 보기 전에 우리가 좀 먼저 어, 대략적인 지표는 좀 확인을 해보셔야 돼. 자, 대략적인 지표는 좀 확인해 보셔야 되고 여기서 어, 얘랑 얘가 만나는 게 k라 했으니까 뭐가 만족되냐면 만족되는 거 한번 적어보자. 마이너스 로그 a의 k라는 값과 k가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지. 그럼 얘를 넘기면 얘가 마이너스 k가 될 거고 그러면 k라고 하는 게 a의 마이너스 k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러면 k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a의 k승이 되니까 에이케이승을 그냥 뭐라고 볼 수 있다? k분의 일로 볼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k분의 일은 아까 누구였어? 너였잖아. 그러니까 얘가 에이케이승이었던 거지. 하나밖에 없었고 그 점의 좌표가 바로 뭐 한번 구해봅시다. a의 k승이 로그 a의 x가 되는 거니까 x가 될 수 있는 게 a의 a의 k승이니까 야 이건 무슨 말도 안 되죠. 그냥 얘를 뭐라고 두자? k분의 일로 두자. 그럼 x가 될 수 있는 게 a의 k분의 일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서 a의 k분의 일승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럼 지금 계산을 다 쫘라락 하잖아요. 그러면 뭐가 딱 보이냐면 얘랑 얘가 계산이 되는 게 딱 보여. 그리고 얘네들이 계산이 되는 게 딱 보이니까 계산을 천천히 해보면 k의 구승 이렇게 잡힐 거고 곱하기 a의 k 플러스 k분의 일이다 이렇게 일단 잡히는 것도 자 나쁘지 않겠지. 그치? 그러면 음, 여기서 좀 계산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계산값 자체를 음, 음, 잠깐만. 음흠, 음흠. 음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를 다시 바꿔봅시다. a의 k승을 k분의 일로 바꿔봅시다. 여기를 k분의 일로 바꿔봅시다. 그러면 얘랑 얘네들 다 곱하면 당연히 k의 팔승이 되니까 요렇게 계산하는 게 조금 더 낫겠다. 얘네들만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죠. a의 k분의 일승. 그러니까 a의 k분의 일승만 값이 아, 얼마쯤이 나올까? 이 정도만 좀 고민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, 그러면 여기서 얘 자체를 우리가 뭐 좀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이용을 좀 한번 해봅시다.
얘를 음, 이렇게 판단하는 게 가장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음, 요렇게 판단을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할 거냐? 이 지금 a의 k승이 k분의 일이라 했죠. 그러면 a라는 녀석 자체를 양변에 k분의 일 승을 해버릴 거야. k분의 일 승. 그러면 얘는 a라는 녀석이 k분의 일에 k분의 일 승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얘는 k의 마이너스 k분의 일 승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그러면 얘 자체를 이렇게 바꿔줄 수 있지 않나? k의 팔 승 곱하기 k의 마이너스 k분의 일 승에 k분의 일 승. 그럼 계산하면 k의 팔 승 곱하기 k의 마이너스 k제곱분의 일이 되고, 계산하면 k의 팔 마이너스 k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근데 지금 모든 실수의 곱이 일이라 했으니까 얘가 일이 된다는 거는 얘 자체가 일단 영이 돼야 된다는 거고, 팔 마이너스 k제곱분의 일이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k제곱분의 일은 팔이면 되고 k제곱은 따라서 팔분의 일. 그럼 k 값 얼마? 사분의 루트 이가 되면 되니까, 자, 디귿이 일단 정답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판별할 수가 있는 거죠. 어, 요것도 이제 십오 분급 치고는 좀 쉬웠던 파트라고 전 생각 들고, 기역 니은까지는 무난하게 푸는데 디귿에서 상당히 계산이 좀 고전이었고, 아무래도 이제 이 에이케이승과 에이케이분의 일 승을 어떻게 처리하는가가 가장 중요해, 가장 좀 변별력이 있었던 그런 파트의 문항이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근데 뭐 시험장에서 차근차근 계산하면 그렇게 크게 어 뭐 저거 뭐 틀릴 정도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, 요것도 제가 봤을 땐 준킬러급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고생 많으셨어요.